누구 울어?
누가 울어?
아이고 여기 눈물 받았네. 아이고 여기.
각자 별빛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진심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어, 우선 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그리고 앨범을 준비하면서 음, 우리 애기들이 정말 많이 생각이 났고 또 우리 빅스 멤버들과 있었던 일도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났고 그리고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어, 사실 힘든 점도 있었고 그 전에는 뭔가 어, 힘들다기보다 뭔가 되게 약간 뭔가 떨리고 뭔가 무서웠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이라도 빨리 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러니까 콘서트도 하고 싶고 앨범으로 우리 애기들도 보고 싶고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음, 어, 콘서트 준비하면서 멤버들한테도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애기들한테도 이렇게 어, 건강하게 잘 자리 지켜주고 또 우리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이렇게 진짜 직접 찾아와서 어, 봐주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항상 하는 말이지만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정말 건강하게 네, 행복하게 오래오래 빅스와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감사하고 또 사랑합니다.
네, 어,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라이브 판타지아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형들과 함께 한 자리에서 추억을 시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실 테고 정말 힘들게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에너지와 그 노고가 사실 정말 보통 에너지가 아니라는 거를 좀 뒤늦게 어, 조금 더 나중에서야 그 진심을 저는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만큼 이번에 준비하는 동안 형들한테도 그렇고 오실 별빛분들 또 빅스를 응원해줬고 또 응원해주고 있고 응원해줄 별빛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실 열심히 멤버 모두가 마찬가지지만 몇 번이고 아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했지만 어, 우리 별빛분들이나 멤버들이 아니었으면 사실 정말 포기를 한다거나 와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의 순간과 위기들이 많았지만 그 끝에 어쨌든 우리 별빛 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다들 어, 한 곳만 보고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 또한 그렇게 달려올 수 있는 힘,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앞에서 잘 끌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그리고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음, 네. 사실 뭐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지만 준비하면서 그 뭐 켄 형도 마찬가지고 이제 나이가 있으신 우리 레오 형도 마찬가지고 저도 뭐 유일한 이십 대라고 하는데 하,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 힘든 와중에도 다들 정말 무리를 해서라도 뭐 어제 리허설도 그렇고 앨범 준비하면서 뮤직비디오 전날 새벽 두 시까지 연습하고 네 시에 촬영하러 가고 이런 그런 것들이 정말 아, 내가 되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좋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있는 복받은 사람이구나, 복받은 삶을 살았구나, 그리고 복받은 인생을 살게 해준 우리 멤버들, 별빛분들께 꼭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또 이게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뭐 전 항상 늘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임하는 사람이라서 기회가 된다면 또 시간을 갖거나 보면 좋겠지만 가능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어 뭐 이런 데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참 많이 잘 컸습니다. 재환이도 그렇고요. 저도 그렇고요. 네, 참 잘 해온 것 같은데 어, 이번 Continuum을 준비하면서 이제 뭐 심적으로도 네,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옆에서 예, 혁이랑 재환이가 몸이 아프거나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 때, 네, 그때가 가장 더 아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단지 형이라서 해주고 싶은 게 아니라 사랑하는 동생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 그냥 열심히 같이 해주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사실 미안함을 느꼈지만 근데 그 생각을 했어요. 십이월 여러분들과 만난 이 순간 저 아이들 분명히 아프지 않을 거야 라고, 네, 분명히 그만한, 네, 그만한 힘을 분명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그리고 또 하나의 절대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분명히 그러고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형으로서 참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는 모르겠어요. 저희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는데 그냥 사인회도 하고 뭐 이러고 손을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 손에 되게 이제 종이에 베인 칼날 자국들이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있을 때 씻는데 너무 따갑더라고요. 근데 그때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날도 마음이 참 아팠던 것 같은데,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은 네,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있다면 네, 혁이가 말하는 어떠한 순간에도 네, 훗날에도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하고 뛰어놀고 웃게 하고 좋은 기억들과 추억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번 Continuum은 저희의 진심이었고요. 저희의 진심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의 진심이 담긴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